안녕하세요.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1년여입니다. 위기에 겁을 먹는다거나 불안할 일은 아니라고 대통령이 공개 당부할 정도로 상황은 어렵습니다. 지정학적 갈등에다 혁명적 산업 변화까지 맞물려 있습니다. 관훈클럽에서 9년여 만에 경제부총리를 초청한 이유입니다. 추경호 부총리는 경제기획 그리고 금융정책을 두루 거친 정통 경제 관료입니다. 특히 앞선 보수정부에서 금융위원회 부위원장 그리고 기획재정부 차관, 국무조정실장을 지냈고 지금 경제부총리로 계십니다. 사실상 경제정책 주도권이 국회로 넘어갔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국회에서 8년차, 그러니까 8년차 국회의원이시기도 합니다. 추 부총리를 소개합니다. 네, 다음은 패널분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저 오른쪽부터 박중현 동아일보 논설위원입니다. 주춘열 세계일보 논설위원입니다. 최혜정 한겨레신문 논설위원입니다. 그리고 주용석 한국경제신문 경제부장입니다. 그리고 저는 관훈클럽 총무를 맡고 있는 고정혜 중앙일보 치프 에디터입니다. 그럼 토론회에 앞서 추 부총리의 모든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소개받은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추경호입니다. 먼저 오랜 역사와 권위를 자랑하는 관훈클럽 토론회에 초청해 주신 우리 고정혜 총무님과 회원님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400일이 가까이 지나고 있는데 돌이켜보면은 매 순간순간이 위기의 연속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작년 2월 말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로 원자재 가격이 두세 배 폭등하면서 전 세계 물가가 3, 40년 만에 최고로 치솟았습니다. 이에 대응해서 각국은 아주 강도 높은 고강도 금융 긴축을 진행을 했고, 아시다시피 미국의 경우에는 기준금리를 0.5%에서 1년 사이 5.25%로 10배 이상 올리면서 대외 의존도가 높은 우리 경제도 고물가, 금융 불안, 경기 둔화 등의 어려움이 동시에 몰려왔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이를 감당해야 할 국내 경제 전반의 기초 체력과 정부의 정책 여력도 급격히 약화되어 있었습니다. 정부 재정주도 경제 운영으로 국가 부채는 1천조 원이 넘어선 가운데 부동산 가격 폭등과 가계부채 급증, 그리고 탈원전에 따른 에너지 발전 단가 상승 등으로 위기 대응 여력이 상당히 제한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경제사회 전반의 근본적인 체질 개선이 장기간 지연되면서 생산성과 잠재 성장률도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지난해 5월 취임 직후부터 현재의 대내외적으로 매우 어려운 경제 상황이지만은 이제부터는 경제에 있어서 모든 공과에 대한 책임은 경제부총리 내가 진다, 이런 자세로 정부 출범 당일부터 도시락을 먹으면서 바로 당일날 저녁에 간부회의를 소집을 하고 그때 바로 비상경제대응체제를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복합 경제위기 대응과 동시에 경제 원리의 기본으로 돌아가 기초를 튼튼히 하기 위한 구조적 문제 해결을 위해서도 노력을 해왔습니다. 우선 경제 운영의 기본 틀을 바로잡는 노력부터 시작하였습니다. 경제 운영 기조를 민간, 시장 중심으로 전면 전환하였습니다. 경제 성장을 이끄는 동력, 그리고 그 주체도 민간이다. 그리고 시장 원리가 충실히 작동되도록 해야 되겠다. 이러한 마음으로 규제 혁신과 세제 지원 등을 통해 기업의 투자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유도하는 한편 정부 재정 운영을 건전 재정 기조로 전환을 하고 방만한 공공기관에 대한 혁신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글로벌 복합경기 위기에도 나름대로 적극 대응해 왔습니다. 그것이 금융당국 간 전례 없는 긴밀한 공조 체계 하에서 가계부채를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한편 신속한 시장 안정 조치로 금융시장 불안을 진정시켰고, 최근 반도체 등 IT 경기 부진으로 감소세를 지속하고 있는 수출의 조속한 반등을 위해서 수출 활성화와 해외 수주 확대 전략을 추진하고 있으며, 그간 급등했던 부동산 가격도 불합리한 세제, 규제 정상화 등으로 연착륙을 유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민생 안정을 경제 정책의 최우선에 두고 물가 안정에 주력을 하면서 저소득 근로자 세부담 완화 및 취약계층에 대한 복지 예산 대폭 확대 등 서민 취약계층에 대한 정책도 강화해 나가고 있으며, 우리 경제의 잠재 성장률 확충과 인구 기후위기 대응 등에 대한 미래 대비 과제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5월 소비자 물가가 19개월 만에 최저치인 3%대 초반까지 하락하고 고용 상황은 실업률은 2000년 이후 거의 사상 최저 수준, 고용률은 2000년 이후 거의 사상 최고 수준을 이어가는 그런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시장도 비교적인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등 일정 부분 성과도 있었습니다만은 아직까지 경제 곳곳에 불확실성이 상존하고 있으며 경기 둔화도 계속되고 있고 민생 경제는 여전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여전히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정부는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당면한 위기 극복 및 민생 안정, 경제 활력 회복을 위해 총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아울러 경제 전반의 체질 개선을 위해 노동, 교육, 연금 등 3대 구조개혁과 규제 혁신을 일관성 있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추진하여 우리 경제가 기초가 튼튼하고 실력 있는 경제, 생산성 높은 경제로 거듭날 수 있는 초석을 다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 경제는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만은 KDI, 한국은행, IMF 등 국내외 유수 전문기관에 따르면 하반기로 갈수록 경기가 나아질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관측들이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부 정책은 언론의 건설적인 조언과 비판을 통해 더욱 정교해지고 진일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토론회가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들과 함께 작금의 우리 경제 어려움을 이겨내고 더 나은 대한민국으로 나아갈 길을 찾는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패널분들께서는 가능하면 핵심 위주로 간결하게 질문해 주시고 추 부총리께서도 핵심 위주로 답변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토론회 진행 중에 그 플로어에서 질문을 주시면 제가 모아서 나중에 대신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주 위원께서 질문을 시작해 주시죠.
<clears throat> 네, 반갑습니다. 저 세계일보 논설위원 주춘열입니다. 먼저 우리 부총리님께서 이 모두 발언에서 이 경제의 어려움을 몇 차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도 이 경제 기자 생활하면서 이 외환위기나 코로나19 이런 쇼크를 빼면 이 지난 1년간 이렇게 경제 지표가 나빴던 적이 있었나 싶습니다. 일단은 현재 우리 경제 상황을 갖다가 어떻게 보고 계신지 부총리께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이제 또 모두 발언에서 하반기 들어 경제가 나아질 것이라고 했는데, 사실 이게 따지고 보면 이 1분 작년 4분기에 마이너스를 했고 1분기에 플러스 성장을 했지만 그게 사실 일시적인 보복 소비라는 그런 분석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4월 달에 이미 소비가 이미 마이너스로 돌았었고, 그리고 하반기 들어가서는 이제 고금리가 시차를 두고 이렇게 내수를 위축시킬 그럴 관측이 많습니다. 이렇게 좀 너무 낙관적인 전망이 아닌지 그에 대해서 좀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한마디로 경제 상황이 어렵고 또 금년에도 세계 경제를 정의하면서도 한마디로 불확실성이 굉장히 큰 한 해다, 이렇게 예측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전적으로 동감을 합니다. 그래서 방금 지적하셨다시피 현재 OECD나 IMF에서 세계 경제 전망을 하면서 기억하시다시피 70년대 1, 2차 오일 쇼크, 그리고 글로벌 금융위기, 그리고 코로나 위기, 여기를 제외하고는 세계 경제 성장 전망이 이제 금년이 상대적으로 가장 낮은 그런 때입니다. 그래서 가장 어두운 한 해가 될 것이라고 IMF 등에서도 이야기를 했던 바 있습니다. 그 속에서 대한민국이 지금 경제가 지금 운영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씀하셨다시피 세계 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우리의 대무역 의존도가 80%가 넘는 그런 환경입니다. 글로벌 경기가 좋지 않으면 우리도 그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 구조다. 여기에 아시다시피 우리하고 굉장히 경제가 밀접한 관계에 있는 중국이 최근에 중국 코로나 봉쇄로 인해서 사실은 중국과의 교역이 거의 막혀 있다시피 할 정도로 굉장히 활발하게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경제를 늘 이끌어왔던 반도체를 비롯한 ICT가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가장 좋지 않은 지금 경기 상황을 보이고 있고 바닥입니다. 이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우리 경제의 수출 성장 지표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다행스러운 거는 말씀하셨다시피 정부가 낙관론을 펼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은행, KDI 그리고 IMF, 어제 발표된 OECD, World Bank 할 것 없습니다만은 대개 금년의 성장 전망을 1.5% 안팎으로 예측을 하면서 있는 그 수치는 지금 상반기에 말씀하셨다시피 상반기 1, 4분기가 0.3% 성장했고 이들 기관들이 대체적으로 0.7 내지 0.8% 성장을 상반기에 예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금년에 1.5% 안팎을 보이고 있다는 것은 하반기에는 성장이 최소한 0.8% 안팎보다 약 2배 정도 되는 수치가 나와야 1.5% 안팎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로 가면서 경기는 나아진다. 그 속도는 하반기 초반보다는 하반기 후반이 갈수록 그건 더 완연하게 뚜렷하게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는 중국의 이제 reopening 효과가 서서히 나타날 거고, 반도체 경기도 3분기, 4분기를 가면서 회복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들이 지금 많고, 이것이 정부의 견해가 아닌 여러 유수 기관들의 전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소비는 대체적으로 아직 완만하게 견조한 증가세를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는 정부가 경제를 낙관해서도 안 되고 지나치게 비관해서도 물론 안 되겠습니다만, 정부는 여러 유수 전문기관들의 견해를 기초해서 각종 데이터에 기반해서 현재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반기에 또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무슨 돌발 변수가 생길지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만, 그거는 그때 새로운 변수로 잡는다 치더라도 현재 상황으로 보면은 상반기보다는 하반기 경기는 더 나아진다 하는 전망에서는 변함이 없고, 여러 전문가들도 같은 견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부총리님께서 이렇게 성장률을 1.5%, 6% 이렇게 좀 말씀하시지만 사실은 이 성장률을, 먼저 제가 이 저성장의 문제를 좀 여쭤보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잠재 성장률을 하면은 저희가 2.0% 정도 되고 세계 경제 성장률이 지금 2.78 그 정도로 지금 예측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이게 저성장의 문제가 매우 좀 심각한 것 같은데, 어떤 분은 저성장 쇼크라고 이렇게 하시는데, 일단은 올해 지금 현재 기재부는 1.6%를 갖다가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망을. 앞으로 어느 정도 지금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 설정하고 있을 텐데 어느 정도는 어떤 수정할 예정이신지 그거 하나랑, 그리고 이제 거시정책 기조와 관련해서 조금 여쭤보고 싶은데, 지금 그러니까 종전에는 부총리께서 이 물가 위주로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 성장이나 경기 방어 이런 쪽으로 전환할 때가 아닌가. 근데 지금 물가 상승률 2%는 너무 좀 경직적인 목표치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막 그런 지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이 지금 공급 사이드에 이렇게 비롯되는 압력인데 이게 내수 쪽에 이 금리로 대응한다는 것도 그 한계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어떤 수정하실 생각은 없으신지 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예, 좋은 질문 주셨습니다. 우리 출입 기자들이 제일 궁금해할 질문을 먼저 주신 것 같습니다. 금년도 정부 성장 전망 어떻게 수정할 것이냐, 어떻게 볼 것이냐. 예, 말씀하신 대로 우리 경제가 장기간 지금 잠재 성장률이 하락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2000년대 이후부터 꾸준히 계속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가 인구가 저출산 고령화 등의 영향으로 경제활동 인구가 예전에는 굉장히 많은 것이 성장에 기여를 했는데 이제 그 부분이 기여를 못하는 시대로 점점하고 지금은 오히려 인구가 생산 가능 인구가 오히려 줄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크게 영향을 미친다. 또 하나는 생산성 하락입니다. 사람이 적으면은 실력이라도 좋아야 되는데, 즉 생산성이라도 높아야 성장을 받쳐주는데 이 부분이 같이 어우러져서 지금 성장률은 잠재 성장률 계속 하락하고 있고 많은 국제기구 그리고 연구기관들에서 우리나라 잠재 성장률을 대개 1.8%에서 2.1% 이 사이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실력이 그 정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생산성을 높여야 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걸 높이기 위해서 바로 우리 경제가 유연하고 실력 있는 경제로 가기 위해서 경제가 좀 더 유연하게 탄력적인 그런 경제로 가야 된다 하면서 아까 여러 가지 대응책을 정책 방향을 말씀드렸습니다. 기재부가 1.6% 성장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작년 12월에 금년도 성장을 1.6% 했습니다. 그 당시 대부분 국제기구나 우리 연구기관들에서 대한민국 경제 성장을 금년도 성장 전망을 대개 2% 초중반, 아주 박한 데가 1.8% 정도 전망을 하고 있을 때입니다. 그때 저희들이 1.6% 성장치를 제시했던 겁니다. 그 당시는 그랬습니다. 정부가 너무 지나치게 보수적으로 잡는 거 아니냐. 그 당시 저희들은 각종 데이터를 기출해서 1.6% 정도다. 여기도 불확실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그 이후로 많은 기관들이 계속 분기별로 전망을 수정하면서 최근에 1.5% 안팎의 수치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도 지금 1.6% 전망을 했습니다만 이제 2월 말 7월 초에 저희들이 새로운 성장 전망을 하면서 여러 상황 변화도 조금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각종 데이터나 연구기관들의 견해 등을 종합해서 수정 전망을 할 겁니다. 아마 현재로서는 1.6% 당초 전망을 소폭 하향 조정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구체적인 수치는 7월 초에 공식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거시정책 기조를 물가 안정 기조에서 경기 위주로 전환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5월 달에 OECD 국가 중에는 상당히 지금 낮은 수준으로 선방을 하고 있는 3.3% 물가 상승입니다. 굉장히 저희들이 물가 안정에는 사실은 OECD 국가 중에 굉장히 잘한 국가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언론을 포함해서 우리 국민들은 여전히 물가가 높다. 아직은 우리 체감 물가가 높으니 물가 안정을 더 시켜달라. 이런 생각이 굉장히 강하고 저희들도 역시 그렇습니다.
현재 아직까지 여러 거시정책을 잘못 쓰면 다시 안정기조로 서서히 자리 잡아가려고 하고 있는 이 트렌드가 다시 역으로 물가 불안을 부추길 수 있다. 그래서 지금은 당분간 물가 안정기조를 확고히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지금 물가 상승 압력은 그동안에 각국이 금융 완화, 그러니까 저금리가 장기간 지속되면서 있는 금융 완화와 방만한, 그리고 뭐 코로나 대응도 있었죠. 재정을 확장적으로 운영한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공급 측의 압력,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작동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거시정책은 일관되게 우리가 물가 안정 기조에 초점을 맞추고 당분간, 그리고 또 경기에 지나친 우려, 침체 우려, 이 부분도 신경을 써야 됩니다만 현재는 일정 기간 물가 안정에 좀 더 중점을 두고 당분간 운영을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입니다.